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1975년 을묘생이죠. 토끼띠의 6월 운세를 한번 봅시다. 이달에는 뭔가가 변화 변동이 굉장히 막 이렇게 일어나네. 그리고 또 일이 많아. 엄청 바쁘네. 참. 자, 그러니까 이 몸도 마음도 뭐 여유롭지는 않아. 그냥 뭔가 바쁘게 막 움직여. 그래서 요럴 때는 내가 챙기지 못한 거, 그냥 바쁘다고 허둥지둥 해다가 뭔가 이제 챙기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또 손실을 볼 수도 있는 달이기도 하다. 뭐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현재에 이제 진행하는 일이 굉장히 생각보다는 잘 풀리다 보니까 내가 조금 움츠렸던 가슴이 쭉 펴지면서 어깨가 힘이 좀 들어가는 그러한 좀 뭐 운이 꽤 좋은 달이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네요. 그리고 이제 하나 이제 주의할 것은 우리가 그런 말을 하죠. 새 물은 새 그릇에 담아라. 자, 어떤 일이 있을 적에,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고 뭐 할 적에 여기에 있는 사람, 여기에 있는 뭐 여러 가지 등등을 옛날에 쓰던 사람이나 옛날에 쓰던 물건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면 이게 좀 헛갈릴 수가 있다. 그래서 새물은 새 그릇에 담아야 된다. 이 말씀을 이제 드리네요. 항시 뭐 행여 아직 이제 막 옛날에 하던 일에서 이제 뭐 이런저런 것이 마무리지 못하고 연결되어 왔다면 이건 조금 이제 과감할 필요가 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하여튼 상황 정리를 잘 해갖고 새 물은 새 그릇에 담고서 지금 이렇게 운이 좋을 적에 쭉 뻗어나갈 수 있게 본인이 스스로가 해야 됩니다. 그리고 회사원도 그렇고 뭐 자기 개인 사업자도 그렇고 이달 들어서는 굉장히 그 일이 많아. 그리고 굉장히 바빠. 자, 이럴 때는 뭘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사람 바쁘다 보면 막 허둥지둥 또 건성건성 또 뭐 그냥 대충대충 요런 거 때문에 공든탑이 무너질 수가 있으니까 요런 거 특히 이제 조심해야 된다. 막 여러 가지로 심신도 피곤하고 또 사람 피곤하면 신경도 굉장히 예민해지죠. 요런 것에 대한 이제 저기는 아무리 급해도 우리가 이제 뭐 그런 거 있잖아. 급할수록 돌아가라 이런 말 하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서두르지 말고 좀 여유롭게 처신을 좀 했으면 좋겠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우리가 이런 저기가 있어.
뭐냐, 이게 이제 우리가 바쁘다, 운이 좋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일이 많다. 자, 호사다마라 그러죠. 좋을 적에, 아주 이렇게 상승 기운을 탈 적에 더더욱 세심하고 신중하고 아주 자세하게 모든 일을 처리해라, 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이런 뭐 저런 얘기를 했는데, 자, 우리 카드로 가서 한번 카드의 세계에서는 또 어떤 말씀이 나오시나 한번 봅시다. 자, 좋은 카드가 나와야지 좋은 점괘가 나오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주셔야 되죠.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숨은 아저씨 어디 나와라. 왜 자꾸 안 나오냐. 자, 이쪽에서 또 숨은 아재 하나 뽑아보고, 자, 여기서도 숨은 아재 하나 뽑아봅시다. 그럼 어떤 말씀을 해 주시냐. 자, 어디 봅시다. 이제는, 아유, 이거는 활궁자네. 자, 요건 우리 한번 씁시다. 원래, 자, 이게 활궁자인데, 응? 자, 여기에는 플러스 이렇게 뚫을 곤자가 있어야 돼. 자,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끌어당긴다는 인자가 됩니다. 그래서 요건 활이고, 활, 요것은 화살이 됩니다. 즉 요것이 있어야지 활에 화살을 끼워서 당길 수가 있잖아. 활만 있으면 뭐해? 아무리 활이 좋아도 쓸모가 없다 이거지. 그러니까 무언가 지금 50%, 50%는 돼 있지만 50%는 아직 모자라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어디 봅시다. 이거 신자네. 이 신자는 어디 봅시다. 자, 이자 써봅시다. 이건 원숭이 신자를 나타냅니다. 원숭이 신자. 원숭이 신자는 어떤 게냐면 연속성이라는 뜻이 있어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쓰면 여기 이제 카드에서 나온 걸 쓰면 이렇게 해서 요 자체는 이렇게 음을 얘기해, 이렇게 오그라뜨리는 거, 막 이렇게 쭉쭉 오그라뜨리는 거. 근데 여기에 양이 들어가서 오그라뜨리면 피어, 오그라뜨리면 펴. 그래서 연속성, 연속성, 인내, 응? 우리가 포기를 아는 인내를 얘기하는 거죠. 자, 그러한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원숭이 신자, 원숭이를 갖다 재주가 많다는 등 뭐 이런 얘기를 좀 하지요. 어찌됐든 이것은 연속해서 무엇을 끊임없이 한다, 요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요것은 어떤 카드? 아유, 문에, 요것은 우리가 이제 창을 얘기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그 무기, 그리고 최고 정상을 얘기하면 여기서 갑을병정무 기경신 인계에서 이게 10개의 천간을 얘기합니다. 천간. 그래서 요 제일 위에 정상에 있는 게 뭐냐면 무예요. 무.
이게 우리 이거는 우리가 이제 이렇게 창이라고 하는 창, 우리가 무기를 얘기해요. 창, 이렇게 창. 그래서 거기다가 또 이거는 탑, 정상, 요런 뜻도 또 있습니다. 자, 어디 그러면 다른 걸 또 한번 뽑아봅시다. 카드 여기서 하나 카드를 뽑으면 어떤 글자가 나오느냐, 어떠한, 아유, 목이네. 나무, 이건 나무 목자인데, 나무목은 뭐냐면 나무는 밑 땅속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야. 위로 계속 이렇게 자라납니다. 위로 올라가는 기상. 사람이 어우, 기계가 좋아, 기상이 좋아. 이것은 그 힘이 좋다. 또 앞으로 전진하는 그 기운이 엄청 좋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어디 봅시다. 이 카드는 어떤 얘기를 해주시냐. 어디 봅시다. 아유, 이건 해자네. 이건 돼지 해자예요. 자, 이게 돼지 해자는 일종의 우리가 이제 이렇게 쓰는데, 요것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요렇게 하면 이게 거물 현자입니다. 걷다 이렇게 사람 인자에서 현인, 요것이 돼지 해자입니다. 현인은 뭡니까? 요거 이제 거물 현자인데, 현인이라는 것은 어떠한 한적에 굉장히 깨우침이, 깨달음이 이렇게 굉장히 높이 올라간 사람을 얘기합니다. 불가에서 그 말을 많이 쓰죠. 자, 어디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전체를 한번 봅시다. 전체는 자, 50%의 완성이야. 그리고 뭔가 쉬지 않고 또 하고 있어. 그리고 자, 탑을 향해서 갑니다. 굉장히 위를 향해서 갑니다. 자, 그러면서 이 아주 강한 힘, 저력, 배짱을 갖고 쭉 나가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면 궁극에 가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의 존경을 받고 모든 것을 해결을 이루고 깨달음의 끝인 현인이 된다. 그러죠. 우리가 이제 성현이라고도 얘기하죠. 그러니까 열심히 반쪽이라도 열심히 쉬지 않고 하고 배짱 있게 계속 밀고 나가다 보면 끝을 보게 된다. 이룬다. 이 얘기죠. 그러니까 결론이 뭐예요? 노력해라. 그러면 좋은 운이 당신을 기쁘게 만들 것이다. 이 말입니다. <laughs> 자, 우리 같이 한번 노력합시다. 예, 좋은 운을 우리 맞이해 봅시다. 네, 감사합니다.